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 운영자입니다.
아, 나 저리 갈래. 네, 운명자님.
현재 지금 그 인챈트에 버그가 발생돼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인챈트 테이블 좀 빌려주십시오.
네.
아, <laughs> 어, 자, 근데 저 어제 이거 버그로 사라졌거든요?
진짜?
예, 그래서 보일씨가 그 감옥 갔거든요? 아씨. 여기는 인트로 공간입니다. 아, 근데 그, 이거 진짜 써요, 이거? 아, 예?
뚜루디 돈 좀 벌었어?
아이, 벌어야죠, 이제. 돈 없어요. 지금 그지예요, 그지.
오, 만 오천 원 벌었다.
에이. 모둠표만 만들고 있죠.
선생님 돈 좀 버셨나요, 혹시?
만 오천 원이요.
천벨만 주세요. <laughs> 천, 천벨만 주세요.
네? 이 사람 십사만 원, 이 사람 십사만 원.
만벨만 주세요.
왜 저 사람한테 천벨이었 나한테 만벨이야?
어? 올라갔는데?
원래 그 있는 사람한테 더 뜯어야 돼요.
근데 왜 감옥권 들고 있어요?
작가님, 나는 십만 원만요.
이거 왜 들고 있냐고요? 오천벨 주면 모를 거예요.
헤헤, 이거 무빙 무빙 치면 감옥 안 가지롱. 뭐, 감옥 못 가지롱. 바로 moving moving moving.
그럼 선생님 오백 벨만 주세요.
아. 네? 왜요? 몇 시간 동안 뻘뻘 땀 흘려서 번 돈인데.
열심히 피땀 흘려 버신 벨 저에게 오백 벨만 기부해 주시죠.
똥 같은 소리 하시네.
당신 거기서!
기다려봐.
왜요?
어디 자, 선배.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자, 다음에 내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운영자입니다. 세금 좀 거두려고 하는데 오백 벨만 주시죠.
런.
당신 멈춰! 쏠 수 있어!
어, 아, 도망쳐!
쏠 수 있어!
아니, 운영자가 세금을 왜 걷어? 이거는 비리야! 저기요, 잠시만요. 그 진짜 운영자 맞습니까?
저 운영자예요. 저 보십시오. 저 운영자거든요.
운명자잖아요! <laughs> 운명자잖아!
<laughs> 예.
아니, 그러고 보니 당신 어제 제 운명도 맞추지 못했잖아요!
그럼 지금 운명을 맞춰주지.
안 돼!
<laughs> 당신은 십 분 뒤에 감옥에 가 있을 거야.
자, 아니, 잘 생각해보세요.
예.
이왕 감옥에 보내는 거 그냥 아무런 의미도 없는 유저를 감옥에 보내는 것보다 저기 계신 운영자분을 감옥에 보내는 게 더 뜻깊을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좋아요. 저기 운영자입니다.
아, 천 그러면은 얼마야 지금?
아니잖아요.
천 얼마죠?
운명자잖아요.
그 세금 좀 거두려고 하는데 오백 불만 주십시오. <laughs>
와, 운명자랑 운영자랑 싸운다!
오이.
나 이거, 이거 서부 개척자 시대에서 봤는데.
빠바바.
빠라바라바.
선빵 필승이다.
뽑아야 되죠, 돈으로.
야! 아! 저, 저 칭호 바꿀래요. 운명자니까 사람들이 안 당해주네. 강도에 대놓고 바꿔야 되나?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 마을 이장?
마을 이장이요? 그거는 제가 허락을 받아야겠는데요?
아, 그래요? 허락 누구한테 받으셔야 돼요, 근데?
진짜 찐 이장한테요.
아, 그럼 강도, 강도로 빨간색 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서 오세요.
강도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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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강도다. 있는 돈 다 내놔!
어, 강도예요. 경찰 아저씨 강도가 왔어요.
아이고, 감옥으로 보낼까요?
네, 감옥으로 보내요. 강도예요.
야!
아씨, 좋다. 강도다. 이게 진짜 돈 내놔.
골부가 이렇게 된 게 말이 돼.
쓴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쓴다. 진짜 쓴다.
좀, 어, 진짜, 진짜 줄게요.
쏠 수 있어.
진짜 드릴게요.
쏠 수 있어.
아, 진짜 드릴게요. 진짜 드릴게요.
돈 내놔.
진짜 드릴게요.
지금 골 강해버렸잖아.
어, 어, 경찰 아저씨!
잇!
네, 그, 네, 경찰인데 급하게 탈옥해서 나왔습니다.
경찰 아저씨, 너 바로 경찰 아저씨가 타러 가면 어떡해요?
<laughs> 탈옥해서 오는 거 아니잖아요. 탈옥하고 오면 안 되잖아요.
아유, 시민이 위험한데 당연히 와야죠.
어, 도망가!
아, 이거 한 번도 안 써.
저 경찰 아저씨를 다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다시 들어가야죠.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Few inches later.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출 받으러 왔습니다. 강도업으로 좀 사업을 진행하려 하거든요.
강도업으로요.
예예예. 예.
인벤토리랑 혹시 그 계좌 확인하는 거 동의하시나요?
아, 그럼요.
감옥권이 하나도 없으신데 어떻게 강도업을 하시겠다는 건지.
예예예. 예. 일단은 입 벌구로 해야죠.
그러면은 좀 신용도가 떨어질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렇게 되나요 또?
예, 예, 예.
아, 이게 또 제가 근데 있었는데요.
예, 예.
제가 이게 또 좀 우연찮게 써버려가지고.
아, 그러면은 감옥권은 어느 정도 갖고 오셔야지 이제 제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감옥권이요? 혹시 있으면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그쵸, 그쵸. 어, 버는 금액이 음, 이렇게니까 저희가 한 칠백오십 벨까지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칠백오십만 벨이요?
아니요, 칠백오십 벨이요.
<laughs>
<laughs> 칠백오십 벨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저 어떻게 저한테, 아니 이 사람은 어떻게 사, 먹고 살라고 칠백오십 벨밖에 안 빌려줍니까?
예, 예, 예.
아, 근데 저 그, 그것도 물어보고 싶어요. 그럼 제가 다른 사업도 좀 계획 중이거든요.
아, 어떤 사업 계획 하시는?
제가 그 이름을 마을이장으로 바꿔가지고 칭호를, 그래서 세금을 좀 걷는 세금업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예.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운영자분이랑 조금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예.
운영자분이 어떻게 대답하실지 모르겠네요. 운영자분을 한번 불러볼까요?
아, 그럴까요?
예, 예.
아, 예, 예, 예. 운영자님.
네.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 칭호권으로 마을이장 칭호로 갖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사장님. 사장님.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은행원인데.
아, 은행원님.
제가 저도 몰라가지고 물어본 거였는데요.
아, 아, 그런가요?
네. 예.
예. 한번 핸드폰 꺼내가지고 도움 요청으로 불러보세요.
<laughs>
예, 무슨 일이시죠?
예, 이분이 마을 회관층을 가지고 싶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요.
마을 이장이요?
네.
네.
아, 좀, 좀 곤란한데 마을 이장은.
마을이장 곤란한가요?
아, 역시 조금 곤란하겠죠.
마을 이장은 좀 곤란하고 마을 이응 일장 뭐 이런 걸로.
아, 그러면은 마을 이장은 안 된다는 거죠?
예, 그쵸, 그쵸.
아, 그럼 또 은행원님한테 또 그냥 다른 사업으로 한번 말해야겠네.
예, 예. 은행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아, 조심들 하세요.
예.
아이, 은행원님 근데 어디 가셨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화장실에 갔다 왔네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어, 뭐.
아, 그럼 도대체 무슨 사업을 해야 될까? 저 같은 강도는?
아, 정부에서 안 된다고 했나요? 마을 이장이?
아, 마을이장이 안 된대요.
아, 이거, 이거 공무원들이 좀 깐깐해요.
그쵸.
네, 그 공무원들
근데 저도 이렇게 되면은 방법이 없어요. 진짜 이거 검으로 그냥 진짜 강도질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겁으로.
시칼 여시칼로.
검으로 강도질. 아 근데 그거에 왜 대출이 필요하죠? 근데 궁금해서 그런데 그거 하는데 왜 대출이 왜 필요하세요? 칼도 다 있고 다 있는데 왜?
질러 연비야, 난 모르겠어.
할 수 있어.
그 백이십만 벨 하자.
사 년.
아니 그 천백십일 통이 인벤 자산 도박이야.
아니, 천백십일 개를 쏴주신대.
어떻게 하세요? 그거 될 것 같으세요? 포기하되면 어떡함?
저 인벤토리요?
아니 아니요, 연비님 빌린 거요.
그러니까 저거요. 인벤토리만 초기화 되는 거라서 원금은 갚을 수 있어요.
어 그렇게 돼요 그게?
그렇대요.
어 그래?
아, 어서 오세요.
저기 저도 그러면은
예.
이자 얼른 갚으셔야 돼요.
저도 한 천만 벨 빌릴게요.
천만. 근데 그 어떤 식으로 갚으실 건데요?
아 연비님은 어떻게 갚는데요?
시청자가 천백십일 개를 해서 그 재산 두 배 도박을 해서 갚는다고 하셨거든요.
예. 예. 저도 그럼 그거 하려고요.
그거 쏘시는 분 누군데요?
제가 쏠라고요.
그건 안 되세요.
저도 현질 하려고요.
그건 안 되세요.
아, 저 현질 할게요.
와, 이거 현질할 수 있어요?
그건 안 되세요. 현질 안
와,
제가 직접 하면 되잖아요.
되세요.
현질해야겠다.
현질 안 되세요.
제가 직접 쟤한테 쏘면은 무조건 되는 거 아니에요? 될 때까지 하면. 천만 벨
본인이 본인한테
맞죠, 맞긴 해.
줘요.
별풍을 못 쏴요.
두 개 팔게요. 숲한테 제가 기부할게요.
나가세요. 어, 은행 자산 두 배 됐다.
와, 두 배.
봐봐요, 되잖아요. 저도 할래요.
오. 아 근데 다 이 닉네임이 저 저기는 시청자잖아요. 나가세요.
하...
강도 나가세요. 강도 나가세요.
강도, 강도는 이렇게 차별하냐?
강도 나가세요. 그래야지 강도를 그럼.
저희 천만 벨은 좀 그렇고 백만 벨.
아 이게 안 된다고요. 본인이 본인한테 쏘는 건 안 돼. 시청자 데리고 오세요.
하... 하... 강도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나약하다 강도. 롤이나 해야겠다. Outro outro 아 outro 공간 outro outro 아 outro 공간.